안녕하세요. 이지바비입니다. 새롭게 인트로가 생겼는데 어떠신가요? 시청자 레울님께서 제작을 해주신 건데 아, 레울님의 재능 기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이 부캐를 키울 때 참고하시라고 만든 모든 클래스용 부캐 leveling 피오비입니다. 부캐 leveling에는 다양한 세팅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준비한 피오비가 뭐 가장 좋고 정답이다? 이건 아닙니다만 여러분이 한눈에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였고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리그에는 가련한 모독자를 사용한 leveling 방식도 있고 뭐 액트 일, 이에서 렙제가 없는 클로에 리그 인챈트인 처치시 뭐 영체 늑대 소환, 그리고 일 레벨 선망 스킬 사용을 달아서 빠르게 액트 일, 이를 클리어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 방법들이 앞으로의 리그로에도 적용이 될지는 좀 의문이죠. 역사적으로 저희는 부캐를 밀 때 맨주먹 주얼을 사용해서 징벌이라는 gem을 사용했었습니다. 맨주먹 주얼을 사용해서 민첩을 최대한 stacking하는데 왜 민첩을 stacking을 할까요? 맨주먹 주얼 효과를 보시게 되면 공허의 소나기 기술로 홀가분한 상태에서 쌍수 사용 취급, 그리고 공속이 사십 퍼센트 증폭, 민첩 십 단 공격 물리피해 십사에서 이십이 추가가 됩니다. 따라서 민첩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더 올라간다는 소리겠죠. 참고로 홀가분한 상태가 되려면 주무기, 보조무기, 그리고 장갑칸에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셔야 됩니다. 자, 그럼 맨주먹 주얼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떻게 작용하는지도 알게 되셨는데 이번에는 사용하는 스킬 gem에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징벌 같은 경우 액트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좀 떨어진다는 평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을 종종 겪어봐서 공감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maxroll에서 부캐 leveling 스킬 gem을 징벌에서 변성 화산균열 gem으로 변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액트를 밀어봤는데 정말 편했습니다. 구불거리는 화산균열 gem을 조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구불거림의 화산균열은 지면을 강타해서 균열을 만들고 적을 향해 이동하고 물리피해 육십 퍼센트를 화염피해로 전환, 효과 범위 오십 퍼센트 증폭, 그리고 이십 퀄리티일 때 균열 삼 회 추가 폭발입니다. 여기서 추가 폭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균열이 이동 후에 폭발하는 횟수를 말합니다. 즉 처음 시전 때 폭발하고 이동 후 폭발을 총 세 번 반복하는데 이런 효과 덕분에 한두 번 시전 후 이동을 해도 몹들을 잡아주는 이런 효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물론 보스 데미지도 기가 막힙니다. 기존 맨주먹 징벌로 밀었던 것에서 가장 큰 변화는 이 스킬 gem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맨주먹 사용 전과 후의 아이템 세팅, 스킬 세팅 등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맨주먹 사용 전에는 은빛 가지를 이용하여 부식성 화살과 불타는 화살을 사용합니다. 연결하는 보조gem으로는 중독 확률, 관통, 그다음에 신기루 공수, 사격 공세가 되고요. 그 외에 사용하실 gem은 뭐 이동기인 서리전멸이나 화염질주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짧게 언급했지만 이번 리그는 룬 인챈트를 통해서 레벨 제한이 없는 클로를 구하신 다음에 룬 제작제를 통해서 팔 전쟁의 룬을 주고 일 레벨 선망 스킬 사용, 그리고 열한 개의 생명 룬을 주고 처치 시 십 레벨 영체 늑대 소환 발동을 사용하게 됩니다. 추천드리는 스킬 gem으로는 코브라 채찍에 하위 다중 투사체를 연결해서 몹을 잡은 뒤 소환되는 영체 늑대로 액트 일, 이 구간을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겠습니다. 룬 인챈트가 없다고 가정을 하고 맨주먹 전 아이템 세팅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빛가지, 금테, 타뷸라, 바람의 걸음, 카로이의 수호, 검은 심장 두 개, 록토니얼의 손길, 그리고 어둠의 경외를 사용합니다. 어둠의 경외에서 중요한 건 효과 증가 퍼센트인데요. 비싼 돈 주지 마시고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면 삼십 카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안에 들어가는 심연 jewel 같은 경우는 민첩이 높은 걸 구매를 해주시는데 무조건 레벨 제한이 없어야 됩니다. 레벨 제한이 있으면 처음부터 착용이 불가능하니까 그렇겠죠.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돈을 너무 많이, 어, 투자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둠의 경외 말고도 뭐 거물이나 민첩 퍼센트 증가 컬업이 달린 노예의 끈과 같은 대체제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준비된 장비들로 액트 일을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머베일 가기 전에는 레벨을 올려서 맨주먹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원 세팅 그대로 매핑은 부식성, 보스는 불타는 화살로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맨주먹 세팅이 맨주먹 세팅으로 넘어갈 때 가장 중요한 건 jewel을 활성화시키고 주무기, 보조무기, 그리고 장갑칸에 장비가 없는 겁니다. 그래야 홀가분, 홀가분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스킬을 바꿉니다. 구불거림의 화산균열, 화염 피해 추가, 무자비, 근접 물리 피해, 공격 시 원소 피해, 그리고 공격 속도 증가까지 해서 총 육 링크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동기는 화염질주로 바꿔주시고, 저주 같은 경우는 원소 약화, 오라로는 원소의 순수함, 얼음의 전령, 전쟁 깃발을 사용합니다. 스킬 변경점은 이게 끝입니다. 아이템 변경은 크지는 않습니다만 레벨이 오를 때마다 바꿔주면 좋은 아이템들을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투구는 저 같은 경우 금태를 고정으로 썼지만 상시 맹공을 위해서 전율 강철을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됩니다. 갑옷은 여전히 타뷸라, 그리고 신발은 바람의 걸음입니다. 목걸이는 이십 레벨이 되면 별의 보석을 착용해 주는데 능력치가 높을수록 당연히 좋고, 가능하시다면 본질의 기폭제를 사용해서 이십 퀄리티를 만들어 주시고 능력치를 더 높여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성유작 같은 경우는 호박, 담청, 검은빛을 사용해서 양손잡이라는 성유작을 해주게 됩니다. 홀가분 상태에서 쌍수 판정이므로 양손잡이 효과인 쌍수 장착 시 주무기로 주는 공격 피해 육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공격 속도, 보조장비 공격 속도 삼십 퍼센트 증가를 챙길 수가 있게 됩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 십육 레벨에 공허의 부름을 착용하시고 이건 계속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 레벨에 익스첼의 유혹이라고 반지가 있는데 여기에 퀄리티 중에 저항 속성 퀄리티가 붙어있는 매물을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검색을 하실 때 모든 원소 저항 이십 이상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대략 십오 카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레벨은 부캐 액트 국밥 장비인 만인의 르프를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요. 익스첼 대신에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 단계를 안 고치실 분들은 익스첼을 패스하셔도 되겠죠. 맨주먹 활성화 후 아이템 변경점은 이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피오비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어디부터 찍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에 있는 피오비를 여시게 되면 우측 상단에 loadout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클래스별로 맨주먹 전, 그리고 맨주먹 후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위치를 한번 예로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맨주먹 전을 클릭하시게 되면 트리, 그리고 스킬, 아이템 이 세 개 전부가 다 해당 세팅으로 변경이 됩니다. 트리 같은 경우는 맨주먹 세팅하기 전에 트리로 별다를 게 없는 세팅이죠. 그 다음에 스킬로 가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화살, 부식 화살, 그 다음에 불타는 화살, 그리고 나머지 보조gem들. 이동기로는 네, 이렇게 두 개 중에 레벨을 맞춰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 역시 설명드린 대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맨주먹 후 세팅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리가 쫙 나오게 되는데 패시브 트리를 따라서 찍어주시면서 흡수 노드들 빼먹지 말고 찍어주시고 생명도 충분히 챙겨주세요. 그리고 정확한 기술을 찍게 되면 정확도가 생명력보다 높아야 피해가 사십 퍼센트가 증폭이 되는데 이 효과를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정확도 노드를 찍어주게 됩니다. 클래스별로 위치가 좀 다르니까 이 부분도 빼먹지 말고 꼭 찍어주세요. 위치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면 이곳에 있는 정확도 노드 세 개를 찍어준 다음에 mastery에서 정확도 오백 플러스까지 챙겨주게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loadout을 통해서 이제 다른 클래스들의 세팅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이 부캐를 육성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모든 클래스 부캐 액트 피오비를 한데 모아봤습니다. 변경점들을 충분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리그가 많이 남았는데 다들 여러 캐릭 키우시면서 여러 빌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멤버십을 개설했는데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멤버십은 타 플랫폼의 구독과 같은 시스템인데요. 구독료는 구백구십 원으로 최대한 여러분이 부담되지 않는 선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정보를 선점하고 업로드되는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고 이벤트에서 우선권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 한 번씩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지바비를 후원해 주시는 바람의 검심님, 스티븐 장스님, 루니님, 성진님, 노트님, 영스님, 상준리님, 에이에이에이님, 리츠님, 태콩님, 리키브루님, 마이클리님, 항상 겸손하라님, 김시몽님, 신태식님, 라라라님, 김현우님, 강충보님, 유주님, 재판님, 이남자님, 머니블라님, 온리네크로님, 테네브리스님, 소시오님, 나는레모님, 레올님, 용주님, 스테이님, 김용준님, 스테이님, 릴렉스스테이션님, 엠에이치케이님, 조조님, 그리고 굵기님 감사드립니다.